얼굴은 보이는 것이지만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얼굴은 직접 만나야 보이지만 마음은 만나지 않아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서로 떨어져 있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떠나지 않습니다. 서로를 향해 생각하고 기도해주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미디어 매체를 통하여 사랑의 마음을 부지런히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굴 보기를 힘쓰십시오. 시간과 경비를 들여 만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나의 마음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떠나지 않고 얼굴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